여러분, 지금 헤르미온느가 있잖아요. 지금 주문을 지금 막 외우려고 합니다. 헤르미온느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거 그거거든요. 헤르미온느가 주문을 외우려고 하는데 무슨 주문을 지금 외웠을까요? 깃털이 눈앞에서 팍 떠 있는 거야. 자, 무슨 주문이었을까? 바로 이거였습니다. 윙가르디움 레비오우사. 아, 윙가르디움 레비오우사. 여러분, 이거 하면 공중에 팍 뜬단 말이야. 아니, 너무 멋있는 거야. 그 목사님도 저거 너무너무 해보고 싶어서 발음까지 영국식 발음으로 딱 배웠어. 윙가르디움 레비오우사. 근데 아무리 제가 열심히 따라해도 이 막대기가 없어서 그런가 아무래도 볼펜 하나 안 떠요. 눈앞에 종이 한 장 안 뜹니다, 여러분. 레비오사 사사 아무래도 안 돼요. 아, 답답하죠. 저런 능력 하나쯤 있으면 너무너무 막 인생 살기 편하고 너무 막 멋질 것 같은데. 자, 제가 또 좋아하는 영화 중에 어벤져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어벤져스. 자, 어벤져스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캡틴 아메리카 케바 정말 좋아하거든요. 케바. 근데 케바가 원래 저렇게 막 건강하고 막 키도 막 목사님처럼 크고 막 덩치도 크고 멋있었냐? 그건 아니에요. 덩치도 막 왜소하고 막 맨날 놀림받는 비실비실한 캐릭터 중에 진짜 하나였거든요. 그런데 과학자들이 이상한 물약 하나를 만들어냅니다. 이상한 물약 한 방 딱 맞으니까 이 난쟁이 같은 키가 막 서장훈만큼 막 커버리고 덩치가 막 한 390일 막 운동한 것 같아. 헬스한 사람 같아. 아, 울그락 불그락해지는 거 아닙니까? 아, 제가 저거 보고 또 반해버려가지고, 아, 저 물약이 있으면 <laughs> 나도 좀 맞아보고 싶다. 아, 나도 좀 저렇게 높은 공기, 높은 위치에서 공기를 한번 맡아보고 싶은 거예요. 아, 저런 급성장하는 물약이 있으면 저 좀 먹어보고 싶습니다. 아, 멋지게 변하고 싶으니까. 자, 그런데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 없다? 저렇게 마법을 부리고 막 다 뚜까 패고 막 저런 능력이 있다 없다? 없어요. 안타깝지만 우리에겐 여러분 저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 능력은 우리에게 마치 어떤 거 같으냐면 우리에게 마치 남자친구와 여자친구의 존재와 같습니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니까. 우리에게는 그런 게 없어. 윙가르디움 없다니까. 아, 책에는 있지, 영화에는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는 있다 없다? 안타깝지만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에게는 뭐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뭐 공중에 빡 뜨고 막 캡틴 아메리카처럼 막 급성장하는 그런 능력은 없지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엄청난 능력을 하나 주셨습니다. 엄청난 능력. 자, 그 능력이 뭐냐? 자, 다 같이 마음속으로 한번 따라해 봅시다. 강지은. 강지은을 주셨어요. 자, 누가복음 2장 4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강지은, 여러분 이게 뭐냐? 아기가 자라는데 첫째 강해지고 지혜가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는 겁니다. 아이고, 잠깐만요. 자, 수락 한번 받고. 자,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딱 있는데, 그런데 어버이 은혜도 아니고요, 스승의 은혜도 아니고요, 누구의 은혜가 위에 있더라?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 말씀은 우리 예수님을 두고 하신 말씀인데, 자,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이와 똑같으십니다. 우리들에게 강지은 이 능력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에게 아까 첫 번째 뭐라고 했어요? 자랄수록 강해진다니까요. 자랄수록 건강해지고 강해지는 능력. 자, 우리가 대부분 뭐 생각하고 싶지 않겠지만 우리 그 형제 자매님들을 생각해 보면 우리 그 누나 동생 뭐 언니들 있잖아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대부분 보면 있잖아요. 형이 동생보다 셉니다. 대부분 보면 언니가 동생보다 세고 누나가 나보다 셉니다. 그 참 이상하죠? 안 그런 집들도 있던데요? 여러분, 제가 그 확신할게요. 그 언니가 오빠가 형이 봐주는 겁니다. 그거 무조건 봐주. 여러분, 뭐 이 설교를 듣진 않겠지만 저의 누나였던 우리 샤미 누나께서는 저를 봐주지 않았어요. 저를 1m 안에도 들어오지 마라. 그래서 밖에 가면 1.5m 딱 거리 재고 막 다니고 그랬거든요. 저희 누나는 저를 봐주지 않았지만 어쨌든 형이, 누나가, 언니가 동생보다 셉니다. 왜일까? 왜 그럴까요? 이유는 너무 간단하죠. 더 많은 시간을 자랐으니까. 자랄수록 강해진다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몸을 창조하실 때 시간에 따라서 성장하게끔 만드셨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가 먹는 것만 잘 먹으면 잘 자랍니다. 그리고 노력에 따라서 튼튼해지게 만드세요. 그게 첫 번째, 자랄수록 건강하고 강해지는 능력. 자, 두 번째 뭐라고 그랬습니까? 지혜가 충만해진대요. 업그레이드 한다는 거야. 자라나는 몸뿐만 아니라 그에 맞게 지혜가 충만해진대요. 자, 우리 1학년 친구 새별이는 동생이 2명 있습니다. 2명. 우리 막내 남동생 이름이 승우거든요. 승우. 자, 승우는 지금 유치원을 다니고 있고 마리오 게임 하는 거 정말 좋아해요. 짜장면 먹는 거 정말 좋아하고. 자, 마리오 게임 그렇게 좋아하는데, 그런데 큰 누나 새별이는 마리오 게임 하는 것보다 책 읽는 걸 더 좋아합니다. 마리오 게임 하는 것보다 뭐 다른 거, 학습적인 것들을 하는 걸 더 좋아해요. 승우보다. 승우랑 새별이의 이 지혜와 지적 능력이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은 액체 괴물 그 놀이, 저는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지만 좀 신기하게 생겼더라고요. 액괴 놀이 하는 거, 그거 좋아해요. 친구들이랑 술래잡기 하고 게임하는 거, 너무 좋아한단 말이야. 그러면 그게 정상이에요. 지적으로 정서적으로 그게 맞는 건데, 자, 그런데 우리 선생님들 뭐 하나 봤더니, 선생님 뭐 하세요? 아, 근데 저요? 아, 액괴놀이 하고 있는 거야. 액체 괴물놀이 막 100만 원치 사가지고, 우리 선생님들 돈 많잖아. 10만 원치 사가지고 액괴놀이 하고 있다고. 우리 선생님 뭐 하나 봤더니, 동네 골목에서 술래잡기 하고 있는 거야. 그러고 있으면 그건 좀 이상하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주변에 그런 선생님을 보신다면 빨리 가까운 병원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맞잖아, 얘들아. 몸이 자랄수록 지혜가 충만해지는 겁니다. 능력이 달라져요. 아까 충만이 뭐라고 말했죠? 가득해져서 펑펑펑 넘쳐나는 걸 말합니다. 가득해져서 넘쳐나는 거. 여러분, 지혜가 충만해진다. IQ만 높아질까요? 정서적인 능력, 그런 뭐 지적 감수성 이런 얘기 한 번씩 들어봤잖아. 정서적 능력, 이 능력이 우리에게 자란다니까? 이 능력이 우리에게 있으면 우리가 우리 친구들한테 나쁜 짓을 못해요, 여러분. 남이 기분 나쁘면 나도 기분 나쁘겠구나. 남을 공감할 줄 알고 이해할 줄 알면 우리가 친구들에게 나쁜 짓을 못한다? 이거 진짜 중요한 능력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사이코패스라는 말 많이 들리잖아요. 여러분, 그 사람들 뉴스에 한 번씩 보셨죠? 사이코패스. 너무 정말 뭐 아주 못된 죄를 저지르는데 그 못된 죄를 저지르고도 죄책감 하나 없는 거예요. 아, 내가 뭘 잘못했죠? 당신 아픕니까? 그런 거 전혀 뭐 사이코패스들은 이 능력이 없어요. 남을 공감할 줄 모르는 거예요. 남을 이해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이 능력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IQ뿐만 아니라 지적 감수성도 동일하게 자라나게 하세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이 지혜를 충만하게 하십니다. 그게 지혜가 충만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능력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세 번째 거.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봅시다. 음소거 해놓고 외쳐주세요. 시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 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혀주시는데 아까 어버이 은혜 아니죠. 스승의 은혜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누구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위에 떡하니 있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거는 진짜 대박 사건 중에 대박 사건이야. 목사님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얼만큼 대박 사건이냐면 학교 가서 전교 1등 하는 거랑 뭐 어디 콘테스트 가서 뭐 금상, 대상 수상하는 거보다 훨씬 대박이에요. 아, 진짜로 여러분. 이건 정말 대박이야. 자, 오늘 읽지는 길어서 읽지는 않았지만 우리 오늘 읽었던 다음 구절에 2장 41절부터 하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예수님이 초딩 때 이야기예요. 초딩 몇 학년 때냐? 5학년 때. 12살 때, 예수님 12살 때 엄마 아빠 요셉과 마리아랑 이제 유월절 축제를 막 손잡고 그 축제를 즐기러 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서 실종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거 아셨습니까? 예수님이 실종되세요. 예수님이 사라졌어요. 막 마리아가 난리가 난 거야. 여보, 우리 예수가 사라졌어요. 방금 전만 해도 손잡고 있었는데 애가 사라졌어. 어떡해 여보. <laughs> 마리아가 너무 놀란 거예요. 마리아랑 요셉이 너무 놀래가지고 예수님을 찾기 시작하는데 성경에서 사흘 동안 찾았다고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요즘 친구들 이거 순수 한국말, 우리말 이거 약하거든요. 사흘 며칠일까요? 사흘 며칠일까?
여러분, 이거 창피하지만 제가 진지하게 고백할게요. 제가 대학교 3학년 때까지 이거를 4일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사흘, 사, 하나, 둘, 삼, 사, 1, 2, 3, 4, 사흘. 이게 나 4일인 줄 알았다니까? 근데 4일은 나흘이고요. 여러분, 사흘이라고 하면 3일입니다. 3일. 창피하지만 저는 대학생 때까지 그래서 엄청 무식하다고 주위 사람들이 엄청 칭찬을 많이 했습니다. 자, 3일 동안 12살짜리 애를 잃어버린 거야, 지금. 여기다 난리 난 거잖아. 3일 동안 애를 잃어버렸다니까? 지금 요즘에는 막 지구대 이런 데 있잖아요. 아동을 찾아드립니다. 158839 뭐 이런 거 요즘 없다고. 그때는 없었다고. 그런데 3일이 되던 날 예수님을 극적으로 찾았는데 우리 초딩 예수님 그동안 뭐하고 계셨냐? 2장 46절 자 읽어드릴게요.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선생들이랑 이야기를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선생 한 사람도 아니고 선생들이라고 했습니다. 무리들. 그럼 선생들이 누구냐? 여기에 힌트 하나 있죠. 빨간 글씨로 뭐라고 써져 있어요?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났대. 성전. 그럼 성전에 있던 선생들이 누구냐? 자, 성전에 있던 선생들이 누구냐? 잠깐만. 오케이. 자, 여기서 힌트. 성전에 있죠. 자, 우리들 다니는 학교에 보면 우리 학교 선생님들 계시잖아요. 근데 우리 학교 선생님이 되려면 우리나라에서 내는 시험을 통과해야 되거든요. 그거를 네 글자로 임용고시라고 합니다. 그 시험을 무조건 통과해야 학교 선생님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국가에서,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내는 시험이에요.
국가에서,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내는 시험이에요.
쉬울까?
쉬울까 어려울까?
어려울까? 아주 어렵습니다.
아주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막 이거 막 자주 떨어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 막 이거 막 자주 떨어져요.
이 시험 되게 어려운데 아무나 선생님 안 시켜줘요.
어려운데 아무나 선생님 안 시켜줘요.
똑같습니다. 오늘 성전에 있던 그 선생들은 바로 이런 과정들을 수료한 사람들, 마친 사람들, 졸업한 사람들을 말해요.
오늘 성전에 있던 그 선생들은 바로 이런 과정들을 수료한 사람들, 마친 사람들, 졸업한 사람들을 말해요.
이거 여러분, 한국도 한국어가 있고 일본도 일본어가 있잖아요.
이거 여러분 한국도 한국어가 있고 일본도 일본어가 있잖아요.
이때 헬라 시대에도 헬라어가 있었거든요.
이때 헬라 시대에도 헬라어가 있었거든요.
이 되게 어려운 말입니다.
이 되게 어려운 말이에요.
헬라어로, 지금 생각이 갑자기 까먹었습니다, 여러분.
헬라어로 생각이 아무 선생들이라는 이 단어가 되게 어렵거든요.
선생들이라는 이 단어가 되게 어렵거든요. 이거를 쭉 풀려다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생략을 했는데, 이런 과정들을 마친 사람들이 바로 성전에 있던 선생들입니다.
이거를 쭉 풀려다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생략을 했는데, 이런 과정들을 마친 사람들이 바로 성전에 있던 선생들입니다.
랍비라고도 부르죠. 이거 한 번씩 들어봤죠?
랍비라고도 부르죠. 이거 한 번씩 들어봤죠.
랍비.
랍비.
그리고 학자, 성경 학자라고도 불러요.
그리고 학자, 성경 학자라고도 불러요.
성경학자라고도 부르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입니다. 성경 박사, 척척 박사야. 그러니까 12살 예수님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던 선생들은 그냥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성경에 대한 학자들, 성경에 대한 박사들이었어요. 박사들. 그리고 엄청난 레벨인, 엄청난 퀄리티를 자랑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라고. 그런데 12살짜리 초등 5학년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 위에 딱 있으니까 성경 박사들이랑 3일 동안 토론을 하고 이야기를 주거니 받거니 할 수 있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무려 12살 초등 5학년 나이에. 여러분, 이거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3일 동안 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죠. 관계 어렵다. 더 쉬운 말로 하나님이 누군지 아는 사람이 예수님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려 초등 5학년 학생 아이가 하나님이 누군지 3일 동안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줄 아는 그 정도의 능력과 레벨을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위에 턱하니 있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누군지 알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3일 동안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도 끊임없이 쏟아내는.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우리에게 윙가르디움 레비오우사 그건 없어요. 캡틴 아메리카처럼 극성장하는 그런 물약쯤은 그런 건 없어도 우리에겐 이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스스로를 절대 낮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더 많이 기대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더 많은 꿈을 꿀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성장할지 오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붙들고 더 크게 기대감 갖고 나아가십시오. 오늘 말씀 따라서 강지은, 우리 앞으로 이 이름 딱 기억하면 돼. 아, 내가 누구지? 아, 시험 문제 하나 안 풀리네. 학교 가니까 내 생각보다는 너무 어려운 거야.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제가 고1 때 첫 중간고사 성적이 평균 54점이었습니다. 저는 공부를 한다 하고 쳤는데 평균 54점이었어요. 제가 중학교 때는 여러분, 제가 좀 특이한 케이스였어요. 뭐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는 안 했는데 한 1시간 정도 그 과목에 대해서 공부하면 그게 떡 하고 시험에 나오는 거야. 너무 신기하죠? 저도 너무 신기했어요. 한 1시간도 아니야. 한 40분 공부하면 그게 시험 문제 다 나왔어. 그래서 막 평균 막 80대 중후반대를 중학교 때는 유지했는데, 이게 고등학교 때 가니까 제가 벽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고등이니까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했는데 평균 54점이 나와버린 거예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던 그런 순간들을 맞이할 때가 생길지도 몰라요. 그러나 이때 이 세 글자 강지은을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따라서 여러분들을 점점 강하여지고 육체뿐만 아니죠. 점점 지혜가 충만하게 되고 육체와 지혜뿐만 아니죠. 우리의 어려운 말로 영적인 것들이라고 하죠. 영성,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위에 떡하게 있으니까 이 성경 말씀 믿어서 우리 자신감 갖고 우리 하나님을 믿고 학교로 가고 가정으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하신 줄을 압니다. 하나님, 지금 쉽지 않은 환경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하나님, 지금도 주님께서 우리를 여전히 사랑해 주셔서 또 다른 방법과 하나님만의 방법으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지혜와 우리의 영적인 능력, 그 영성까지도 충만하게 채워주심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자신감 갖고 우리가 결코로 넘어지더라도 우리가 결코 꺾이지 아니하고 휘어지더라도 결코 주님께서 꺾지 않으시는 것을 아오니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성장해 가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나는 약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강하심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위에 떡하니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자신감 주시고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날로 날로 주셔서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성경 하루하루씩 보고 우리가 기도도 빠뜨리지 않고 꼭 주님께 대화하고 그렇게 신앙생활, 모범적인 우리 학교생활, 학원생활, 가정생활 해나가는 멋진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